저희밖에 안 먹어요.
음, 자, 그래서 십이 번으로 다시 한번 어, 설명을 할게요.
여긴 착한 버전인가요?
어, 잠깐만요.
아, 여기도 저런
여러분 여기 보세요. 네, 오늘 좌미분계수하고 우미분계수 어쩌고저쩌고 해볼게요. 자, 디귿 보겠습니다.
슬레이트 아니지.
<clears throat> 자, 여러분 디귿을 설명하기 전에 내가 여기를 한번 질문. 얘들아, 요거는 극한이 수렴을 할까? 수렴하지 않을까? 수렴을 하는데 에프 프라임 이라고 보는 게 잘못된 걸까를 한번 우리 고민해 보자고요. 알겠죠? 일단 그래프를 그려보면 X축, 자, 여기 V자 그래프가 이렇게 하나 나올 것이고, 어, 우리가 알기로는 여기가 일인데 일에서 연속이에요, 불연속이에요?
여섯,
연속이다. 미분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가 여태까지 공부한 바에 의하면 얘를 에프 프라임 일로 놓고 열심히 풀었는데 이 디귿 샘플에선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거예요. 일단 에프 프라임 이라고 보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럼 수렴을 할까요, 안 할까요? 그거부터 얘기해 보자고요.
하죠.
네, 수렴을 몇으로 합니까, 그러면?
영,
네, 그쵸. 이거는 단순히 암, 이해한 게 아니고 암기한 거예요. 여러분 수렴값이 없습니다. 왜냐면 얘들아, 이건 극한이지 미분계수가 아니고 일단 근데 미분이 될 때만 이렇게 미분으로 보자 이렇게 한 거잖아. 그지? 근데 미분이 안 되니까 이렇게 보는 건 잘못된 거지? 그럼 극한 구할 때 우리는 어떻게 구해? 극한 구할 때 어, 좌, 좌, 자, 어, 좌극한하고 우극한.
자민규. 아, 아, 극한.
그지? 너는 말은 분명히 극한 얘기했는데 입에서 성대가 미분계수라고 나온 것 뿐이잖아. 그죠? 자, 여러분 얘는 극한이기 때문에요. 이건 좌극한하고 우극한을 둘 다 구해봐야 되거든요.
육,
그러니까 얘는 h가 영 플러스로 가면 얘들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기울기라고 아니라고. 평균 기울기라고 아니라고.
평균 기울기.
평균 기울기죠. 아니 여기다 일을 더하고 일을 빼면 얘 콤마 얘랑 얘 콤마 얘 기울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기울기 맞다니까. 알겠어?
욕하면 안 돼요.
그러면 얘는 일 플러스 h, 요 일 플러스 일 플러스 h 콤마 일 에프 일 플러스 h라는 점이 요 일의 살짝 오른쪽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알겠어요? 그럼 h가 영 플러스로 갈 때 이 흰색 식은 뭐가 된 겁니까? 우 미분계수가 된 거예요. 그럼 우 미분계수를 구하면 얘도 답이 뭐라고 샬라샬라 나올 건데, 여러분 이 미분에서 우미분계수가 몇입니까?
일,
어, 일이죠. 그러니까 아, 요 자리에 일이 들어갈 때 아, 우극한이 일이구나. 이거 미분하면 안 되지. 그냥 극한 구해봐야지 할 거 아닙니까?
네.
안 그래요? 실제로 얘를 극한을 구하는 방법은 뭐냐면요, 절대값 넣는 거예요. 에프 일 플러스 h가 뭐야? 절대값 h 아니야? 빼기 영, h 이렇게 된 거야. 알겠어? 근데 영 플러스면은 어? 영 플러스면 h가 그냥 풀려, 마이너스 풀려?
그냥 풀,
그냥 풀리니까 풀려. 그럼 몇이야? 일. 그 일 나온 거예요, 이렇게. 그게 우미분 계수고요.
근데 왜 갑자기 미분 안 하고 난 극한은 난리야? 미분이 안 되니까 극한을 구해보는 거야 지금. 알겠어요? 그럼 여러분 자, 다시 h가 영 마이너스면요, 얘도 샬라샬라해서 뭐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 샬라샬라가 몇이에요? 얘는 당연히 몇, 어, 마이너스래요 얘가. 어? 그러면 아, 얘네 둘을 더해서 영이라고? 이 극한이?
아니요.
그건 아니지 않아? 얘들아, 극한 구할 때 어떻게 구한다고? 극한 구할 때 어떻게 구한다고? 손톱 그만 먹고. 극한 구할 때 어떻게 구한다고?
좌극한
어, 좌극한하고 우극한 구해서 그들이 같으면 그 값인 거잖아. 얘 우극한 몇이야?
일.
좌극한 몇이야?
마이너스.
같아 안 같아?
안 같아.
어, 존재하지 않는답니다.
어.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건 이해한 게 아니고 어제 상황을 외운 거지. 이걸 영이라고 대답한 친구들은요. 그죠? 내 말이 맞지 않아요? 네. 자, 그러면 이게 같죠, 이제? 그럼 얘는 수렴한다, 안 한다? 이 극한은? 하지 않는다.
아.
아, 왜?
근데 어떻게 해야 영이 되는?
어? 아니, 그러니까 그 설명할 걸 앞서가지 마시고 그냥 여기에만 집중하세요. 자꾸 멀리 가니까 얘가 안 들리는 거예요, 자꾸. 그냥 멀리 가지 마세요. 다 설명할 겁니다. 알겠죠? 됐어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자꾸 알겠냐고 물어보잖아. 모르는 것 같으니까. 자, 그러면 다시 디귿으로 가겠습니다. 디귿은 <clears throat> 이거 이거 흰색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일반적으로 어떻게 정리하느냐면은, 이거 그냥 외운 친구들은 내가 뭐라 그랬어요?
에프 일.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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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게 빼면 된다 그랬지? 그러니까 이는 원래 있었고 이 에프 프라임 일 돼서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얘들아.
네.
맞지? 근데 일에서 미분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보는 것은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얘는 극한이 수렴하지 않는다 라는 것도 말이 안 된다 이거예요. 아까처럼 어떻게 봐야 돼? 정확하게 h가 영 플러스로 갈 때도 해보고 h가 영 마이너스로 갈 때도 꼼꼼히 다 해봐야 된다. 그래서 그들이 같은지도 봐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네.
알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얘를 이렇게 정리하는 것은 어차피 식의 연산이니까 틀리지 않은 겁니다. 근데 여기다 의미를 잘못 부여하면 틀릴 수가 있는 거죠. 알겠죠? 근데 우리 앞에서 요건 했네요. 요거 한번 하지 않았어요? 방금 지우기 전에 했잖아. 그지? 여러분, 얘가 h가 영 플러스로 갈 때는 얘가 무슨 의미였죠?
우미분계수.
우미분, 아, 우미분계수였잖아요.
네.
어?
네.
그치? 왜? 이거 일 플러스 h가 조금 오른쪽에 있으니까. 그치? 그러면 다시 얘는 일 마이너스 h니까 일보다 조금 왼쪽에 있죠. 그럼 얘는 뭐가 된 겁니까? 그래요. 그래서 그 둘을 더해서 반으로 나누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h가 영 플러스로 가면요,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를 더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반으로 나누죠. 얘 우미분계수 몇이야?
일.
좌미분계수 몇이야?
마이너스.
더하면 몇이야? 이로 나눠봐. 아, 그러면 이때는 영이 나오네요. 맞죠?
네.
극한이니까 몇 번 구해야 돼? 두 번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 h가 영 마이너스로 갈 때도 한번 해봅시다. 영 마이너스로 가면 얘가 이제 무슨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좌미분계수가 됩니다. 얘는요, 우미분계수가 됩니다. 그 둘을 더해요? 반으로 나눠요? 그럼 몇이에요? 네, 이게 영이 됩니다. 어, 그러니까 극한인데 영 플러스로 갈 때도 영이 나오고요. 영 마이너스로 갈 때도 영이 나왔으니까 얘 극한값은 몇이에요?
영.
영인 게 맞죠. 미분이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됩니다. 극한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는 친구들은 이 식은 무슨 식이다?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의 합을 반으로 나눈 식이다라고 외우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알겠어요? 그럼 너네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 이 식하고 이 식은 다른 식이에요.
네.
알겠어요? 얘는 미분계수의 정의가 몇 개 들어간 식?
두 개.
두 개. 얘는 미분계수의 정의가 하나. 그럼 얘는 미분이 안 되면 탈락. 알겠어? 얘는 미분이 안 돼도 합은 존재할 수 있으니 극한은 존재할 수 있어요. 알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됐나요? 네. 하나만 더. 그럼 얘는 미분계수의 정의라 그랬지. 그지? 우리가 어제 뭘 했냐면, 어, 여기에 제곱이 들어간 것도 한번 다뤄본 적이 있을 거예요, 어제.
네.
알겠어요? 네. 그러면 자, 어제 배웠던 내용 기억하시는 친구들, 이건 무슨 의미예요?
우미분계수.
그치. 이걸 알아야 돼. 그러니까 이게 딱 나와줘야 이 문제를 정확히 한 거야. 왜 우미분계수냐면, 여러분 얘도 어차피 극한 아닙니까? 극한이면 어떻게 풀어야 돼요? h가 영 플러스로 갈 때도 풀고 h가 영 마이너스로 갈 때도 풀어야 되는데, 가만히 들여다봤더니 h제곱이에요. 그러니까 빨간색 어디 있어? 자, h제곱은 어디로 갑니까? 어차피 영 플러스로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는 무슨 의미가 된다? 우미분계수 뜻이 되죠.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는 얘가 수렴을 한다, 안 한다? 한다. 몇으로?
일로.
오케이, 이렇게 된 거예요. 미분이 돼, 안 돼? x는 일에서 안 돼요.
안 돼요.
이 극한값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왜? 영 플러스든 영 마이너스든 어쨌거나 h제곱이 영 플러스로 가기 때문에 우미분계수의 역할을 하기 때문이지.
진짜 알겠어?
아니, 근데 그 뭐 x는 일에서 극한이라고 하는 게,
얘 극한.
아,
근데 얘가 뜻이 뭐야? 기울기란 뜻인데, 어, 기울기에 우극한은 있는 거지. 기울기에 좌극한은 있지.
네,
그지? 그들이 같지 않을 뿐이지. 같지 않는 거지 합이 없진 않지.
그쵸.
합한 게 영인 거지. 일에 영 플러스든 영 마이너스든 합이 영인 거지. 그러니까 이 극한 수렴을 하는 거지.
음.
진짜 알겠어요?
네.
어, 한, 한 삼분의 일 정도 안다고 생각이 듭니다. 삼분의 일 정도요.
그런데 그래서 영,
음. 그래! 질문해봐.
여기서 영이라는